별표 별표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지 않지만 시니어들이 특히 좋아하는 일곱 가지 저렴한 에스유브이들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넘버 칠. 혼다 CR-V. 혼다 씨알브이는 편안함과 신뢰성을 중시하면서도 과도한 지출을 원하지 않는 고령 운전자들에게 조용히 가장 믿을 만하고 가성비 좋은 선택지로 자리 잡았습니다. 기본 모델은 약 이만 구천 달러 선에서 시작하며 처음에는 저렴하게 느껴지지 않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전혀 다른 경제성을 보여줍니다. 혼다의 검증된 기술력 덕분에 정기적인 관리만 해준다면 이십만 마일을 넘기는 경우도 흔합니다. 이전 모델을 보유한 많은 운전자들이 십 년이 지나도 여전히 뛰어난 성능을 유지한다고 말하며 연간 수리비도 평균 오백 달러 이하에 머무릅니다. 씨알브이가 돋보이는 이유는 독립소비자 조사에서 백 점 만점 중 팔십오 점 이상을 받는 높은 신뢰성 점수입니다. 정비 주기는 넉넉하고 부품도 쉽게 구할 수 있으며 유럽 브랜드에 비해 공임 비용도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또한 씨알브이는 이 가격대 SUV 중에서도 감가상각이 적습니다. 오 년 후에는 초기 가치의 약 육십 퍼센트를 유지하는데 이 점이 이 모델을 매우 똑똑한 구매로 만들어줍니다. 요약하면 혼다 씨알브이는 적은 요구로 많은 것을 돌려주는 실용적이고 믿음직한 동반자로 많은 시니어들이 조용히 신뢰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넘버 육. 닛산 로그. 닛산 로그는 신뢰성, 운전의 쉬움, 낮은 유지비를 원하는 고령 운전자들에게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본 모델은 약 이만 팔천 달러로 시작하며 가격과 내구성의 균형이 매우 좋습니다. 대부분의 소유자들이 정기적인 관리만 한다면 이십만 마일 이상 주행했다고 보고하며 연간 유지비도 대부분의 주에서 오백 달러 아래를 기록합니다. 주요 평가 매체 기준 신뢰성 점수는 평균 이상으로 대체로 백분의 팔십 정도입니다. 로그는 단순한 구조와 넓은 부품 수급 덕분에 수리가 까다롭지 않으며 딜러 서비스 비용도 경쟁 모델들보다 저렴한 편입니다. 감가상각 면에서도 준수한데 오 년 후 약 오십오 퍼센트의 가치를 유지합니다. 화려하진 않지만 꾸준히 믿을 수 있다는 점이 성숙한 운전자들에게 조용한 충성도를 만들어줍니다. 초기 비용을 줄이고 장기 수리비까지 아끼고 싶은 사람들에게 닛산 로그는 가장 중요한 가치를 정확히 제공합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오랜 기간의 안정감까지 말이죠. 넘버 오. 기아 스포티지. 기아 스포티지는 신뢰성을 유지하면서도 지출을 최소화하고 싶은 고령 운전자들에게 스마트한 선택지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모델은 약 이만 칠천 달러부터 시작하며 경쟁 모델보다 저렴한 가격에 놀라운 장기 가치를 제공합니다. 스포티지는 견고함이 입증되었으며 많은 소유자들이 무난히 이십만 마일에 도달하면서도 연간 관리비가 오백 달러 이하로 유지됩니다. 신뢰성 점수는 대체로 팔십 점 이상이며 기아의 십 년 십만 마일 powertrain 보증이 든든한 뒷받침이 됩니다. 이 보증만으로도 장기적으로 수천 달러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부품 수급도 쉽고 수리비도 일정하게 유지됩니다. 감가상각 역시 안정적이며 오 년 후 약 오십팔 퍼센트의 가치를 유지합니다.
실용적이고 운영 비용이 낮으며 꾸준히 믿을 수 있기 때문에 시니어들에게 조용한 인기 모델입니다. 화려하진 않지만 도로 위에서 가장 똑똑하고 신뢰할 수 있는 선택지 중 하나입니다. 넘버 사. 토요타 코롤라 크로스. 토요타 코롤라 크로스는 현재 시장에서 가장 걱정 없는 컴팩트 SUV 중 하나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모델은 약 이만 사천 달러부터 시작하며 매우 저렴한 가격대임에도 토요타의 장기 내구성 명성을 그대로 이어갑니다. 많은 소유자들이 기본 정비만으로 이십오만 마일을 넘긴다고 보고하며 연간 관리비도 약 사백 달러 수준입니다. 주요 자동차 리뷰에서 신뢰성 점수는 꾸준히 구십 점 이상으로 이 클래스의 최상위권에 자리합니다. 수리비는 시장에서 가장 낮은 수준이며 토요타의 전국 서비스 네트워크 덕분에 어디에서든 유지 관리가 쉬운 편입니다. 강력한 안전 기록과 낮은 수리 빈도 덕분에 보험료도 저렴해 총 소유 비용이 매우 낮습니다. 감가상각도 적어 오 년 후 약 육십 퍼센트의 가치를 유지합니다. 이 가격대에서 보기 드문 수치입니다. 믿을 수 있고 저렴하며 다루기 쉬운 에스유브이를 찾는다면 코롤라 크로스는 모든 조건을 충족합니다. 넘버 삼. 스바루 아웃백. 스바루 아웃백은 편안함과 안정성을 선호하는 고령 운전자들에게 신뢰받는 저렴한 에스유브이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모델은 약 이만 구천 달러부터 시작하며 장기적인 가치 면에서 경쟁 모델들을 능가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큰 문제 없이 이십만 마일 이상 주행했다고 말하며 연간 유지비도 약 오백 달러에 불과합니다. 신뢰성 점수는 백분의 팔십오 이상을 기록하는 경우가 많으며 수십 년간 다듬어온 스바루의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이를 뒷받침합니다. 부품 수급이 쉽고 많은 정비사들이 아웃백을 잘 다루기 때문에 공임도 낮은 편입니다. 강력한 안전 점수 덕분에 보험료 역시 합리적입니다. 감가상각도 경쟁 모델 대비 완만하며 오 년 후 약 육십 퍼센트의 가치를 유지합니다. 장기 사용이 가능하고 유지비가 부담되지 않는 신뢰성 높은 일상용 에스유브이를 원한다면 아웃백은 최선의 선택 중 하나입니다. 넘버 이. 현대 투싼. 현대 투싼은 높은 비용 없이 신뢰할 수 있는 에스유브이를 원하는 고령 운전자들에게 조용히 최고의 가성비 모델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본 모델은 약 이만 육천 달러부터 시작하며 새 차의 안정감을 제공하면서도 예산 부담이 적습니다. 정기적인 관리만 해준다면 대부분의 소유자가 이십만 마일 이상 주행한다고 보고하며 연간 유지비도 오백 달러 아래를 유지합니다. 신뢰성 점수는 약 팔십오 점으로 컴팩트 SUV 중 상위권에 속합니다. 현대의 십 년 십만 마일 powertrain 보증은 장기적 비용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부품 구하기도 쉽고 공임 비용도 다른 수입 브랜드보다 낮은 편입니다. 보험료도 합리적이며 전체 소유 비용을 낮춰줍니다. 감가상각 역시 준수하여 오 년 후 약 오십칠 퍼센트의 가치를 유지합니다. 눈에 띄는 존재는 아닐지 몰라도 안정적인 성능, 낮은 유지비, 긴 수명 덕분에 가장 실용적인 일상형 SUV 중 하나입니다.
넘버 일. 뷰익 앙코르 지엑스. 뷰익 앙코르 지엑스는 고급 브랜드에 흔히 붙는 높은 가격 없이 신뢰할 수 있는 에스유브이를 원하는 고령 운전자들에게 숨겨진 보석 같은 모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본 모델은 약 이만 오천 달러부터 시작하며 편안함과 가성비의 조합이 돋보입니다. 정기적인 관리를 해주면 이십만 마일 이상 거뜬히 주행하는 경우가 많으며 연간 유지비 또한 사백오십 달러 이하에 머뭅니다. 신뢰성 점수는 약 팔십 점 정도로 지엠 계열의 검증된 부품을 공유하는 만큼 안정적인 성능을 보여줍니다. 부품 수급이 쉽고 가격도 합리적이어서 장기 소유 비용이 매우 낮습니다. 안전성도 뛰어나 보험료 역시 부담되지 않습니다. 감가상각도 완만해 오 년 후 약 오십팔 퍼센트의 가치를 유지합니다. 뷰익 앙코르 지엑스는 눈길을 끌지는 않지만 가격, 신뢰성, 편안함 측면에서는 가장 똑똑한 SUV 선택지 중 하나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의 마지막까지 도달했습니다. 앞으로 올라올 영상들을 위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별표 별표.